안녕하십니까. 혁파이더맨TV 혁파이더맨입니다. 오늘은 9월 성적은 어떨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롯데자이언츠 9월이 됐는데요. 9치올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초반 몇 경기는 성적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3연승을 하면서 7위로 올라가나 했으나 다시 8위로 떨어졌죠.
네, 그러면 우리 월별 성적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별 성적을 보시면 5월이 문제였어요. 5월에 마이너스 11, 이때 꼴찌로 내려갔죠. 그리고는 거의 비슷하게 지금 계속 5할 승률 정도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8월에도 되게 초반에는 엄청 좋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KT랑 기아랑 만나면서 조금 부진했죠.
아, 맞아요.
네.
완전 고구마 경기였어요.
네. <laughs> 약간 초반에는 선발 투수 경기가 선발 야구가 됐어요.
그때 진짜 혈압 오를 뻔했습니다.
선발 투수들이 잘 던져주고 타자는 좀 못했지만 집중력 있게 득점 찬스 때 잘 때려줬거든요. 근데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 KT랑 기아랑 하면서 타선이 안 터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8월은 플러스 2, 8승 2무 6패. 그래도 5할 7푼 가까운 좋은 승률을 보였고요. 이제 9월에 29경기가 펼쳐지는데 거의 이제 전체를 5할 승률을 맞추려면 19승 10패. 그러니까 거의 위닝 시리즈 계속 2승 1패를 계속 해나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2연전인데 위닝 시리즈는 못하지 않나요?
아, 그러네요. 이제는 2연전이군요. 9월부터는.
네.
2연전으로 진행이 되면서 위닝 시리즈가 아니라 2승 아니면 1승 1패를 가져가야겠군요.
NC전에 1승 1패를 했거든요.
네. 그 전에 2승 했죠.
네, 그전에는 2연승 했어요.
아, 한화한테 더블헤더.
네. 네. 두산전에 1승 1패. 3연승 하다가 1패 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NC랑 1승 1패 했고요. 다음 주는 삼성, SSG, 키움과 두 경기씩 붙게 되는데 이 6경기에서 4승 2패 정도 해줘야 됩니다.
해볼만 하죠. 맞습니다. 팀 배팅이 되면은 언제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팀 배팅에 좀 문제가 있어요. 그죠?
네, 맞아요.
찬스가 많이 나는데 잔루가 많다는 거죠.
네.
아, 롯데 타자들이 근데 전체적으로 전준우도 득점권 타율 1위고요. 안치홍도 그렇고 득점권 타율이 높은 편인데 이상하게 잘 안 걸려요.
네, 맞아요.
네. 지금 남은 경기들에서는 좀 더 찬스가 났을 때 집중적인 타격을 보여주기를 바라겠습니다.
남은 경기는 총 51경기, 5할 승률을 맞추려면 남은 경기에서 플러스 10 이상을 31승 20패 해야 합니다. 9치올, 10치올 위닝 시리즈 흐름을 계속 이어가면 가을야구 가능합니다.
네. 마치 2017년도를 보는 것 같아요. 2017년도도 후반기 굉장히 좋았잖아요.
맞아요.
3위까지 치고 올라가는 어떤 그런 힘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8위였으니까 5위까지라도 어떻게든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사실 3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KT, LG, 삼성 빼고는 비슷비슷하거든요.
맞아요.
지금 5위랑 몇 게임 차죠?
4.5게임 차 아닌가요?
4.5게임 차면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투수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선발 투수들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선발 투수도 너무 약해요.
박세웅만 지금 조금 믿음직스럽고,
최영환이 갑자기 부진해가지고 급격히
오늘 스트레일리는 정말 너무 안타까운데요.
스트레일리답지 않은 모습을 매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스트레일리 작년의 모습하고 너무 다릅니다. 지금 갈수록 더 안 좋아지고 있고, 프랑코는 조금 뭐 좋은 날도 있었다가 안 좋은 날도 있었다가 이렇게 좋은 날은 그래도 좀 잘 던져주고 있고요.
조금 애매하죠?
네. 아, 이게 선발진, 선발 야구가 어느 정도 그래도 1, 2, 3선발이 좀 안정적으로 굴러가줘야 할 수 있는데 지금 좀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서준원 선수가 그래도 최근에 오랜만에 승리를, 첫 승인가요? 올해?
올해 첫 승이라고 봐야겠죠?
네, 첫 승을 거둬졌습니다. 이승헌 선수도 다시 올라온 것 같고요. 지금 콜업이 된 것 같고.
콜업이 됐죠.
네네. 선발 야구가 좀 되기를 바랍니다. 콜업 이야기 나왔으니까 9월에 확대 엔트리. 네, 누구누구 콜업이 됐죠?
장두성, 나원탁, 손성빈,
아, 네. 제일 기대하는 건 역시 나타니.
나타니.
나타니 원타니라고 불리는 나원탁 선수인데요. 나원탁 선수가 투타 겸업을 이제 선언했거든요.
네.
일본의 오타니 선수처럼. NC랑 이제 오늘 경기는 투수로 나왔고요. 어제 경기는 타자로 나왔어요.
오늘 1이닝 무실점으로 좋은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타석에서도 뭐 아주 잘 치진 않았지만 좋은 타격 폼을 보여줬고요. 투수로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나원탁 선수 핵심 투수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김진욱, 최준용, 김원중으로 이어지는 필승 불펜 괜찮거든요. 선발만 조금 잘 던져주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강윤구, 구승민, 김대우 등 옵션이 다양한데 여기에 나원탁까지 합류했으니까 아주 불펜이 괜찮은 편이에요. 다른 팀에 비해서. 숫자도 좀 많은 편이고 질적으로도 우리가 왜냐면 최준용, 구승민, 김대우 다 부상이었던 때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김진욱은 그렇게 위력적이지 않았었던 때가 있었고 김원중도 그렇고. 네.
8월 시작하기 전에는 다 모였으니까 제대로 하면 잘할 수 있겠지 생각했는데 보통이더라고요.
그래도 투수진은 불펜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불펜 때문에 역전당한 적 없잖아요.
아, 그렇긴 하죠.
선발이 무너져서 진 거죠.
거의 다 선발이 무너져서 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타선은 지금 생각보다 우리가 그 손아섭, 전준우, 정훈, 안치홍, 이대호, 추재현, 3할 안 되는 선수도 있습니다. 지금 2할 9푼대가 있긴 한데 거의 3할 언저리 타자가 6명이나 있거든요. 상당히 괜찮은데, 그죠? 야하. 네, 마지막으로 우리 투수 코치님, 타격 코치님, 또 감독님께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까요?
투수 코치님, 투수가 좀 너무 흔들릴 때 바꾸세요. 너무 늦게 바꿔서 롯데가 계속 지는 거예요. 그리고 감독님, 팀 배팅이 될 수 있도록 훈련을 똑바로 시키세요. 타격 코치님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롯데가 꼭 올 시즌 5위를 해보기를 바라면서 가을야구 필승 전략 함께 이야기해봤습니다. 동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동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빠방!
여러분, 빠방!